자자, 쿠키 여러분, 새 친구가 왔어요. 박수로 맞이해줄까요?
휘낭시에맛 쿠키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퓨어 바닐라 쿠키님.
어? 휘낭시에맛 쿠키.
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그래.
아니, <laughs> 사회생활 고인물. 어딜 또 걸어가는 거지?
안녕하세요.
굉장히 오랜만이네요.
쿠맥 쌓는 속도 실화야? 에? 왜 갑자기 멍 때려?
감탄하는 중입니다.
음, 뭐 궁금하거나 그런 건 없어?
혹, 혹시
어어, 뭐든 물어봐.
마들렌맛 쿠키 선배님이 여기 계시다는 게 정말입니까?
들레니? 아, 당연하지. 근데 지금 아마 없을 거야. 에스비랑 편의점 털러 갔거든.
무, 무슨
하지만 당장 만나는 방법이 있지. 큰 목소리로 빛의 가호 외치면 돼.
빛의 가호.
아니야 아니야, 작아.
빛, 빛의 가호.
아니 근데 진짜로 믿는 거야? 장난인데.
쿠키런 킹덤.